들어갔어요. 네, 삼겹살이 들어갔어요. 삼겹살이. 여기 보세요. 삼겹살이에요. 음, 맛있을 거예요, 아마. 맛있게 좀 하고 있어요, 요리를.
할머니 씨, 지금 뭐 만들죠?
네. 네. 지금 카레예요.
카레. 오, 카레를 만들군요.
네.
이게 오랜만에 어, 패치가 나왔습니다.
예. 네.
귀염귀염하죠?
네.
퐁당? 이렇게 귀염귀염하면 이렇게 밟아줘야 돼요. 반짝반짝거린다. 반짝 반. 지금 밤인가요?
그렇죠.
와우. 오늘 카레를 만들나고요.
카레도 만들고 있고요.
지금 할머니 너무 묻힌 거 좀 봐봐. 지금 이거 안 빨고 지금 이거 와. 여러분 할머니 속도 어때요? <laughs> 나 불러 어디에 서서 마음은 평안한 기와는 진도 백이 백이 진도 백이 너무 웃긴데. 와, 이게 풍덩 드럼물인가요?
더러워요.
와 진짜 진짜 할머니 할머니 이해해보세요.
네.
아, 흔들리는 것 같아요.
안 돼요.
할머니 씨, 조종기 한번 보여주세요.
잇몸이 약해서 그래요.
조종기 한번 해보세요. 오, 조종기. 진짜 조종기예요?
네.
이렇게 하는 게?
네.
안 아파요?
조금 아파요.
진짜요? 지금도 아파요?
네.
이렇게 하면 아파요?
네.
이렇게 해보세요. 아파요? 이거는 뭔가요? 할머니 씨, 여기, 여기를 소개해주세요.
네? 네. 컵이에요.
어, 방을 소개해주세요. 제가 방방을 한번 타보겠습니다.